8x 3승 y 제곱이지.
네.
나누기 2xy. Xy에 2x 더하기 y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
그 다음 4x 제곱 y지.
네.
2xy 제곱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
2x 2개 y가 되겠지. 불러. 그 다음 몇이야?
2x 제곱.
아니지. xy 제곱이 되겠지. 그럼 이게 무슨 동류항이지?
네.
묶으면 얼마야?
6
6x 제곱 y지. 나 이거 묶으면 얼마야?
마이너스
xy 제곱. 그래서 이게 답이란 얘기야. Understand?
네.
그래서 3번. 이렇게 쓸 수 있죠. 그럼 6a 제곱 b지. 2a. 일단 마이너스 쳐주고 여기 한 번, 여기 한 번. 오케이? 5분의 5는 필요 없고. <clears throat> 이렇게 나오지. <clears throat> 2a. A제곱 b가 지워지니까 5a 제곱 b지. 마이너스 4a. 응? You got it?
아, 네.
이렇게 한번 저렇게 한번. 자, 이렇게 한번 불러. 2 A B 빼기 2분의 1 A 두 개 나왔나?
E A B
마이너스 12AB. 마마뿔 따라 마마뿔.
마마.
6분의 4니까 3분의 2A 제곱이 되겠지.
네.
그럼 얘랑 무슨 항이야? 동류항이지.
네.
그럼 6분의 4 빼기 6분의 3이니까 6분의 3이니까 6분의 1 제곱 너 마이너스 10AB가 되겠지.